여행은 뭘 해도
아, 알겠어요. 삼 일 뒤에 봅시다. 했는데? 아, 퇴원했다고? 아, 진짜? 회복 기간이네, 그러면? 회복 잘해, 오빠. 어? 십오 일날? 아, 진짜? 되게 오래됐네? 거의 한 달 넘었네? 한 달 다 됐네? 아, 한 달 넘었네? 오늘 십육 일이니까. 오케이, 오케이. 빨리 잘 나아서 옛날처럼 뛰어다니기를 유나가 기도할 거야. 파, 파. 팔월 달까지? 아, 좀 크게 다쳤나 보다. 못, 못 박았어? 못 박았으면은 그것도 빼야 되잖아. 한 달 뒤인가? 그럼 누나랑은 언제 놀아요? 술 먹고 누나랑 안 친해지고 누나는 그럼 다른 친구들이랑 친해져야지. <laughs> 겁나 유치해. 나사 십칠 개? 대박. 아, 징그러. 나 좀 무섭다, 그런 거. 뭔가 막 내 몸 안에 막 그런 게 있다는 게 너무 무서워. 동생 아니요. 아니, 나를 왜 이렇게 다, 우리 소주 오빠도 맨날 그렇게 했는데. 뭐, 나를 조카라고 하는데, 여러분, 애증하시오, 저를. 애정하세요. <laughs> 연인처럼 애정하세요. 대치파, 대치파. 내년 삼, 사월쯤 빼야지. 아, 진짜요? 그때까지 조심해. 또 안 다치게, 오빠. 막, 까불까불, 까불까불 다니지 마시고. 루비 동생 아님요. 네? 뭔 말이지? 동생 아니요. 무슨 말이지? 아, 다행이다. 그래, 뭐, 보험 처리 되면은 치료 받을 거 다 받아, 오빠. 이, 이참에 필요한 거 있으면은 다 곁들여서 받아요. 이것저것 다. <laughs> 건강검진도 하고. <laughs> 이제 가도 되죠? 왜 가요? 뭐 이따가 가면은 얼마나 허전한 줄 알아? 그냥 방종까지 있어야! 어딜 갈라 그래. <laughs> 아, 그래, 오빠 잘 제거해요. 아프지 않게 잘 됐으면 좋겠다. 근데 마취하면 안 아프지. 그치다, 그치다. 아니, 지금 왜 술을 먹냐고. 아, 진짜. 제 방송 끝나고 먹어요. 아, 왜 지금 밥을, 술을 먹어. 술 먹으면 머리 바보 돼. 왼쪽 건 이십 년 넘었거든. 와, 진짜요? 안 썩어? 아니, 안 썩는 게 아니라 녹슬잖아. <laughs> 너 술 먹으면 바보 돼. 뇌 파괴돼요. 먹지 마요. <laughs> 오래오래 맑은 정신으로 살려면은 뇌 관리 잘해야 돼요, 여러분. 뇌 관리 잘해야 됩니다. 벽에 똥칠하지 않으려면 <laughs> 두뇌 관리 잘해야 됩니다. 휴일 오빠 어디서 좋다. 나 진짜 채팅을 아무도 안 해줘서 되게 심심했는데. 아이씨, 말이라도 해야지. 말도, 사람들이 대답하면 말도 없고, 무슨, 이제 말 안 하는 사람 다 찐따라고 생각할 거야. 모쏠의 핵찐따에 완전, 뭐라고 해야 돼. 찐따보다 더 최악의 말이 뭔가요? 그러, 그런 사람들이라고 생각할 거야, 앞으로는. 음...
저에게 있어 가장 가치 있는 것은 믿음인 것 같아요.
한 개 고마워. 항상 오빠가 말하잖아.
믿음을 절대 쉬운 일은 아니죠.
뭐? 오빠 뭐야?
증명하고 지켜야 하니까. 세리박스처럼요.
아, 나 지금 계속 말했어, 오빠.
끝까지 타협하지 않거든요.
나 오늘 뭐 했고요? 뭐 했는데 여러분 뭐 했어요?
건강한 엄정한 배양.
뭐 했, 뭐 계속 말했는데 대답 일도 안 하고 내 말 다 씹어가지고 나 결국 지금 폭발했어.
지켜야 하니까. 그래서 전 세리박스를 믿어요.
나 지금 성질 팍 냈어.
다이어터의 마음에 집착하니까.
씨부레, 어? 사람이 말을 하면 대답을 해야지.
다이어트 집착하는 세리박스.
음, 첫 듣고만. <laughs>
새로운 도전은 늘 즐겁잖아요.
아, 대답을 하네. 내가 질문을 막 한 열 개를 던졌는데 아무도 대답을 안 해.
뭔가 뿌듯해요.
내가 진짜 말 쌩 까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짜 나다운 애가 제일 멋있잖아요.
근데 방송은 어쩔 수 없이 내 앞에 이제 바로 없으니까 제가 어떻게 못하게, 못하니까 막 그냥 넘어가는데 진짜 내 앞에서 뭐 하다가 내 말에 대답이 없다 그러면 저는 안 봅니다. 그 사람. <laughs> 쳐냅니다. 아, 내 말을 씹어? 아무튼 여러분 사람이 말할 때 이렇게 집중을 해주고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잘 경청하고. 그게 예의고 매너입니다. 알았죠?
휴일 오빠처럼 이렇게 대화를 해야지 소통이 되고 그 사람을 잘 알 수 있고 더 친해지고 더 가까워지고 더 돈독한 관계가 형성이 됩니다. 아, 오빠! 아, 진짜. 내가 비톡 안 했나? 나 근데 비톡 다 안 해. 미안해. 방송에 잘 오고 날 많이 예뻐해야지 내가 애, 애증이 올라와가지고 휴일 오빠 요즘은 어떠신지. <laughs> 뭔가 어, 잘 안 오잖아 내 방에. 잘 오라고 오빠. 애증이 쌓여야 합니다. 저는. 앞으로 자주 와. 아, 카톡은 안 돼. 카톡은 안 되는 건 아니고 카톡은 내가 하고 싶을 때 할게요. 오빠 그렇게 말하면 다른 사람들 나한테 왜 휴일님 카톡하고 왜 저는 안 해주세요? 차라, 차별하세요? 아, 이럴 수 있어. 이새 웃긴 거 뭔지 우리 회장님은 카톡 안 한다? <laughs> 내가 회장 돼가지고 카톡 알려줬는데 카톡 안 해. 알았어, 오빠 연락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빠가 먼저 나한테 카톡해요. 나 근데 방송 끝나면 너무 피곤해가지고 진짜 거의 기절잠이야. 쓰러져서 자, 류나. 오빠 바쁘면 카톡도 비톡도 못 보겠네. 하여튼 알겠어. 맨날 바쁘대. 나 안 바쁜 사람이 좋아. 나를 위해 한가하게 시간을 비워둔 사람이 좋아. 바쁜 사람 걔 극혐. 극혐이야. <laughs> 안 바빠야 나랑 놀지. 맨날 바쁜데 어떻게 놀아. 여자는 방치하는 사람 별로 안 좋아해요. 자꾸 놀아주고 얘기 들어주고 같이 소통하고 이런 사람 좋아합니다. 아, 진짜? 알았어. 내가 오빠는 그래도 다 기억하지. 말 비톡은 안 해도 항상 우리 휴일 오빠는 뭐하고 지내나. 가끔 타방송에서 이렇게 볼 때 잘 지내고 계시구나. 나 은근히, 나 은근히 비로이군으로 잘 싸돌아다녀, 오빠. 나 근데 카톡 현생에서도 잘 안 해. <laughs> 밤에 몰아서 봐요. <laughs> 음, 급한 거 아니면 카톡 잘 안 해요. 전화해, 전화. 아, 막 카톡, 내가 목이 아픈 후로부터는 카톡을 잘 안 해. 핸드폰 웬만하면은, 그러니까 유튜브 같은 거, 영상 같은 거 고정시켜놓고 보고 있지, 잘 못해. 나도 자주 와, 오빠. 오빠 자주 와야지 제가 더, 어? 비고에, 어? 인지도가 올라가지. 아, 너무 인지도가 없어. 유나야, 웽, 왜 불러? 지민이 어서와요. 그래도 오빠 와서 시, 시청자가 좀 늘어난 건가? 원래 이랬었나? 바람개비? 왜? 아, 그래? 관리자 안 해도 상관없어. 뭐 어때? 관리자 뭐 중요하감. 아, 근데 비, 바람개비 관리자 너무 많아서 난 누가 있는지도 모르겠어, 오빠. 괜찮아. 그런 것도 쫓겨나는 게 있어? 오빠 근데 다쳐서 못한 거 아니야? 난 관리자 뭐 이런 거 별로 관심 없어요. 그냥 내 방송 잘 와주는 사람이 나한텐 최고 위너야. 뭐 바람개비에서 큰 손이던 아니던 난 상관없어.
듀이트리지.
내 방송에 오는 사람이 제일 짱이지.
듀이트리.
누가?
를 철벽 차단해주니까 듀이트리지.
어머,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laughs> 풀어봐.
보송 속은 촉촉한
누가?
게다가 핑크 코너까지 듀이트리지. 대세 선크림 듀이트리지. 이게 바로 어나더 레벨 선크림 듀이트리.
누가 그래? 헐. 채팅창에서 말하기 좀 그런 오빠 비톡으로 얘기해주세요.
어나더 레벨 듀이트리.
나 한 달 쉬었잖아. 팔월 달에. 아니, 아니, 아니. 팔월 달이 아니라 오월 달. 알겠어, 오빠. 헐, 진짜. 무슨 일이 일어났길래. 상처받았겠다, 오빠 좀. 근데 오빠, 너무 마음에 담아두지 마요. 원래 인방, 인방에서는 별일 아닌 걸 되게 크게 만드는 경우가 많더라. 그러니까 되게 작은 일도 엄청 부풀려서 막 사람 막 병신 만들고 이런 게 많더라. 아, 힘들어하지 마. 아씨. 그렇게 힘들면 나 같으면 비고 접속 안 해. 비고가 뭐라고. 비고 그냥 삭제해버리면 되지. 아, 현실이 중요한 거지. 이것 때문에 막 상처받고 그러지 마. 여러분, 아, 물론 비고, 비고 안에 이렇게 이런 것도 좋고 한데 여러분, 그렇다고 여러분 현실을 망각해서는 안 됩니다. 나 아파. 나 지금 좀 짜증나. <laughs> 참고 있어, 오빠 와가지고. 아, 진짜 아까 사람들이 너무 말을 안 하니까 막 통증이 막 오잖아, 내가. 그러니까 난 통증을 잊고 싶어서 막 뭔가 이렇게 즐거움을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아무도 말도 안 하고 대답도 없고 하니까 알지, 막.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짜증이 나면은 통증이 더 와. 응. 그래서 아까 스트레칭 좀 하고 왔어요. 지금은 좀 괜찮아. 오빠가 한 삼 스타만 가주면. <laughs> 아, 코기! 코기 어서와. 코기 안녕. 다행이다. 오빠 몸 관리해요. 몸 아픈 거는 아무도 책임져주지 않아. 내 자신밖에. 그래서 난 내 자신 스스로 몸 관리 열심히 합니다. 안 아플라고. 코기! 아! 코기! 코기 고마워! 감사합니다. 코기짱. I love you. 좋은 일 있겠지. 그러니까 좋은 일 있을 거예요, 오빠. 좋은 일 많이 있을 거니까 앞으로 둘이 화이팅 하자. 모두 화이팅! 여러분 모두 다 화이팅 하시길. 코기짱! 아, 뭐야. 코기가 좋아하는 노래 틀어줘야지. 코기!
시간은 다르게 흐른다.
루비님 열한 시 알겠어. 루비도, 루비님도 같이 놀자. 루비님, 루비 오빠 같이 얘기하고 놀자.
치명적인 화살.
러브. 루비 오빠야. 아까 단지 오빠 내가 좀 짜증내니까 가는 것 봐. 아이, 진짜. 난 계속 웃을 수 없어. 로보트가 아니어서. 내 방송은 현실상 계속 웃을 수 있는 방송 스타일이 아니야. 아니, 뭐, 날 예뻐해주는 사람이, 뭐, 어, 뭐야! 코기! 이렇게 코기처럼 날 예뻐해주는 사람만 있다면 나는 방송 시작해서 끝날 때까지 웃다 갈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서. 아, 고마워.
이단이, 루빈이 안녕하세요. 어, 우리 이단님이 루빈님한테 인사해줬어. 이단님 짱. 고마워, 코기. 코기 외국인이야, 오빠. 한국말 못해요. <laughs> 코기 짱, 이 노래 들어. <clears throat> 여러분, 류나 많이 응원해주세요. 지금 거의 가족이야. 아니, 가족이라기보다는 거의 뭐, 맨날 오시는 분 <laughs> 몇 명 없어. 두 명 있나? <laughs> 아니야, 여러분이 계속 있다 보면 시청자가 또 늘어날 거야. 코기 고마워. 음. 아니, 소주 오빠가 안 온다. 우리 회장님. 회장님이 안 와. <laughs> 우리 회장님 왔으면 좋겠다. <laughs> 회장님이 와야 새로운 아이템도 받아보고. <laughs> 다른 데는 회장님들 계속 오지 않아? 맨날 맨날? 내 방송 회장님들 잘 안 와. 실바니 고마워. 아, 루비니 고마워. 아, 유일 오빠. 유일 오빠 고마워. 큐피트. 사랑해, 총알. 사랑, 오! 와, 오빠 또. 오, 뭐야. 감사합니다. 오빠 고마워. 감사해요, 우리 유일 오빵. 화이팅하고. 아, 갈라고? 가.